육십 대 이후에도 머리 스타일만 바꿔도 얼굴이 작아 보이고 동안 인상이 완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단발은 얼굴을 작게 만들고 젊어 보이는 효과를 동시에 주는 최고의 스타일입니다. 단순히 머리를 짧게 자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디까지 길이를 유지할지, 컬을 어떤 식으로 넣을지, 볼륨을 어디에 주느냐가 전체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특히 육십 대는 머리카락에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볼륨감, 자연스러운 컬, 앞머리 활용 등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육십 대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얼굴 작아 보이는 단발 헤어를 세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길이 선택부터 컬 스타일링, 컬러, 유지 관리법까지 실전 중심으로 정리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만의 최고의 단발을 만나보세요. 단발은 길이 선택이 인상을 결정짓습니다. 턱선 단발은 귀 밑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턱선을 또렷하게 살려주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둥근 얼굴형이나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은 경우 특히 추천드려요. 반면 쇄골 단발은 어깨선에 살짝 닿는 길이로 자연스럽게 퍼지며 긴 얼굴형이나 목이 짧아 보이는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길이 하나로도 얼굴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꼭 직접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느 쪽이든 모서리가 뭉툭하거나 딱 떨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흐르는 커트라인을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이 얼굴의 윤곽을 감싸면서 더욱 작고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길이는 단순한 취향 문제가 아니라 얼굴 비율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단발 스타일을 완성하는 핵심은 컬의 방향과 볼륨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무거워 보이는 직선형보다는 부드럽게 흐르는 곡선형 스타일이 훨씬 세련되고 어려 보입니다. 끝부분을 안으로 살짝 말아주는 C컬 단발은 턱선과 목선을 자연스럽게 감싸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반면 S컬은 조금 더 잔잔한 곡선을 만들어 얼굴에 입체감을 부여합니다. 볼륨이 살아있으면 광대 부위가 올라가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훨씬 입체적이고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드라이할 때는 뿌리부터 살리고 끝은 가볍게 컬을 넣어주세요. 자연스러운 곡선은 포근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단발의 동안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컬이야말로 육십 대 단발 스타일의 완성입니다. 육십 대 이후 단발에서는 앞머리 하나로 동안과 인상의 부드러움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얇게 흐르는 시스루 뱅은 이마를 적당히 가리면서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고 눈매를 한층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내추럴 사이드 뱅은 얼굴 옆선을 부드럽게 이어주어 광대와 팔자주름을 자연스럽게 커버하는 데 탁월합니다.
만약 얼굴이 긴 편이라면 살짝 볼륨 있는 볼륨뱅 스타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앞머리를 무겁거나 빽빽하게 자르지 않는 것입니다. 가볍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앞머리가 얼굴을 환하게 열어주고 인상을 한층 젊게 만들어줍니다. 앞머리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단발 스타일의 완성도가 달라집니다. 부드러운 앞머리로 자연스럽게 동안 효과를 끌어올려 보세요. 단발 헤어의 진짜 완성은 색상과 커트라인 조합에서 결정됩니다. 검정색처럼 너무 진한 컬러는 오히려 얼굴을 눌러 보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브라운이나 다크 모카 같은 톤 다운된 밝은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커트라인은 턱선과 목선을 감싸며 얼굴을 한층 작아 보이게 합니다. 단발의 모서리를 너무 뾰족하게 자르면 오히려 인상이 강해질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흐르는 곡선 라인을 강조해주세요. 여기에 가벼운 하이라이트를 추가하면 모발에 입체감이 생겨 얼굴빛까지 밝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색과 라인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 단발은 단순한 스타일을 넘어서 동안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게 됩니다. 단발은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단발은 한 번 자르고 끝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꾸준히 유지하려면 일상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삼 개월마다 커트를 정기적으로 하여 라인이 무너지지 않게 다듬어야 하고 드라이할 때는 반드시 뿌리 볼륨부터 살려야 합니다. 볼륨이 무너지면 얼굴이 퍼져 보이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센스나 헤어 오일로 끝부분을 정리해주면 머릿결에 윤기가 돌아 얼굴이 훨씬 화사하게 보입니다. 아침에 빗질할 때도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부드럽게 손질해주세요. 매일 아침 오 분의 투자로 작고 세련된 얼굴 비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발은 간편하지만 작은 습관이 모여야 진정한 동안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단정하고 생기 있는 단발을 위한 루틴을 꼭 지켜주세요. 단발 커트에서 층을 얼마나 줄 것인가도 얼굴 작아 보이는 효과를 결정짓습니다. 층이 없는 단발은 무게감이 있어 얼굴을 안정감 있게 감싸주고 턱선을 또렷하게 살려 작아 보이게 합니다. 반면에 살짝 층을 넣으면 머리카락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전체 인상에 경쾌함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리숱이 많거나 무거운 느낌을 완화하고 싶은 분들은 층을 살짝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과하게 층을 내면 오히려 부스스해지고 얼굴형이 부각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것은 겉으로 보기에 층이 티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레이어드입니다. 한마디로 가볍지만 가볍지 않아 보이는 층을 만드는 것. 이것이 육십 대 단발 스타일의 진짜 정석입니다.
커트 시 미용사에게 부드러운 자연 레이어드를 강조해주세요. 모발의 굵기와 양에 따라 추천하는 단발 스타일도 달라집니다. 얇고 힘없는 모발이라면 뿌리 볼륨을 살리는 C컬 단발이 좋습니다. 뿌리부터 볼륨을 주어 머리 전체에 생기를 불어넣으면 얼굴형이 작아 보이는 것은 물론 동안 효과도 확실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머리숱이 많거나 두꺼운 모발이라면 무게감을 덜어내는 은은한 레이어드를 추천합니다. 너무 무겁게 남겨두면 답답하고 투박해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머리카락의 흐름이 얼굴을 가려주고 윤곽을 정리해줍니다. 곱슬기가 많은 분들은 매끄럽게 떨어지는 C컬 스타일이나 자연스러운 볼륨 단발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발 특성을 무시하고 무조건 유행만 따라가면 오히려 스타일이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모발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진짜 시작입니다. 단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얼굴을 작아 보이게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스타일링입니다. 아침마다 거창한 세팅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드라이기로 뿌리부터 머리를 거꾸로 숙여 말려주고 끝에는 부드럽게 안으로 말아주는 것. 이 기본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고데기를 사용할 때는 전체를 꼬아 말기보다는 끝부분만 가볍게 컬을 넣어주는 정도로 자연스러움을 살려주세요. 특히 뿌리 쪽 볼륨을 가볍게 띄워주면 얼굴형이 입체적으로 살아나 얼굴이 훨씬 작아 보입니다. 스타일링 제품을 사용할 때는 무거운 왁스나 끈적한 젤보다는 가볍게 광택만 더해주는 헤어 미스트를 추천합니다. 자연스러우면서도 탄력 있는 머릿결은 단발 스타일을 훨씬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오 분 드라이와 고데기로 동안 단발을 완성하세요. 좋은 단발 스타일을 유지하려면 집에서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에 한 번 가볍게 두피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모근이 건강해져 머리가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샴푸 후에는 수건으로 물기를 꾹 눌러서 제거한 뒤 열풍 대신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찬바람은 머리카락의 큐티클을 보호하고 윤기를 살려줍니다. 주 일, 이 회 정도 수분 팩이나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여 모발 끝을 집중 케어해주세요. 특히 건조하고 끊어지기 쉬운 단발머리는 수분과 영양을 동시에 공급해야 매끄럽고 탄력 있는 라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제품 없이도 기본을 지키는 것만으로 얼굴 작아 보이는 단발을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한 케어 루틴을 꼭 만들어 보세요. 미용실에 가서 원하는 단발을 성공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정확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단발로 잘라주세요라는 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원하는 길이 턱선, 쇄골선, 층의 유무, 컬 방향, 앞머리 스타일 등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주세요. 가능하면 원하는 느낌의 사진을 준비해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연스럽게 흐르는 라인으로 부드럽게 잘라주세요. 끝을 너무 뾰족하게 말고 둥글게 흐르게 해주세요 같은 구체적인 요청이 필요합니다. 컬러도 너무 진한 블랙이 아니라 부드러운 브라운 계열로 요청하는 것이 얼굴 작아 보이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커트 후에는 드라이 방법까지 함께 배우고 오면 훨씬 오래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용실에서 주문하는 것부터가 동안 단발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도 단발 스타일을 통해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고 동안 효과를 얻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턱선 단발과 쇄골 단발 사이에서 얼굴형에 맞는 길이를 선택하고 부드럽게 흐르는 컬과 볼륨을 더해 자연스러운 입체감을 만들어주세요. 앞머리 하나로도 인상이 확 달라지고 부드러운 컬러와 매끄러운 커트 라인이 얼굴을 훨씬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단발은 단순히 짧게 자르는 것이 아니라 라인과 질감, 컬러와 볼륨을 모두 조화롭게 만들어야 완성됩니다. 작은 관리 습관이 단발 스타일의 생명력을 유지하고 매일 거울을 볼 때마다 만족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단발 변신을 시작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만의 세련된 동안 단발 스타일을 지금 만들어 보세요.